안녕하세요. 뽀빠이빠이입니다.
전주 한옥마을에 다녀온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
슈아, 쟤 뭐야? 오이김치랑 그냥 김치야?
원래는 체험시설인데 코로나 때문인지 조용하더라고요.
아닌 것 같은데? 신발을 벗고 들어가세요. 구경할 게 있어? 네가 아는 김치가 있어?
다음엔 김치 만들기 체험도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빠랑 딸은 사진 찍기 바쁘답니다. 저희 가족 여기서 사진 좀 찍고 갈게요. 오빠 따라 들어가 보겠다고 신발 벗는다고 낑낑대고 있답니다. 전시관도 괜찮았지만 직접 김치 만들기 체험하러 와보시면 더 좋을 김치 문화관이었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한옥길을 걸어봅니다. 너무 더운 날보단 가을이나 봄에 오시면 더 좋겠죠?
응, 가져. 그냥 뭐 먹을 거 있을 것 같다.
어, 엄마 더워.
코로나 시국에 길거리에서 먹방이라니 그 자체가 많이 힘들었답니다. 한옥마을엔 치즈가 올라간 닭꼬치를 파는 곳이 참 많답니다.
와, 잠깐만. 닭꼬치 이거 뭐 어디서 먹어도 닭꼬치인데 또 전주 와서 먹게 되네. 아, 뜨거워!
닭꼬치가 뜨겁습니다. 조심하세요.
맛있겠네. 너희 스타일이긴 하겠네. 아, 뜨거워. 나 어떡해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
그냥 가게 앞에 서서 급 길거리 먹방 중이랍니다. 아이들이랑 가게 앞에서 이러는 거 좀 힘드네요. 그래서 전주 한옥마을에 오면 엄마 아빠가 아이들 많이 혼내나 봅니다. 덥고 힘들어서 엄마 아빠가 아이들에게 화를 많이 내더라고요. 이번 경험으로 다음에 전주 먹방하러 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다들 전주 가서 맛있는 거 드시고 오신다는데 다음에 추천 좀 해주세요. 꼬치를 먹었으니 슬러시도 먹어야겠죠?
슬러시 하나 고르는데 이렇게 진지하답니다. 저희 음식 이제 두 개 사 먹었는데 벌써 힘들더라고요. 만두까지 먹고 경기전으로 이동해 봅니다. 한옥마을은 생각보다 저희 가족 스타일은 아니었어요.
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다.
맞지? 좀 어렵지? 어렵고 뭐, 여기 뭐 구경하면 돼요.
어디 가면 돼요?
그냥 먹는 게 다예요. 경기전, 경기전.
이거 그, 가까워요?
아.
아, 거기 가면 돼요?
경기전 입구는 팔월의 크리스마스라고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놓았네요. 경기전 안으로 음료를 들고 들어갈 수 없어요. 입구에서 다 먹고 들어갑니다.
애들 다시 물놀이가 서울로.
이번에 들어갈 곳은 어디죠? 경기전.
경기전.
음.
전주에
경기전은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초상화를 봉안한 곳이다. 조선 건국자의 유일한 초상, 초상화가 여기 있대.
경기전은 한복 입기 사진 찍기 딱 좋은 곳이네요. 아이들은 어진만 보고 나가자고 합니다. 벌써 힘든가 봅니다. 여기 대나무 숲 사이에 사진 찍기 좋은데 모기가 엄청 많아요. 저는 예쁜 인생샷 건져갑니다. 저희 가족은 전주 한옥마을은 볼거리가 많지 않은 것 같았어요. 먹방하기에도 아이들이 좀 어리기도 했고요. 다음에 아이들이 커서 전주 한옥마을 가고 싶다고 하면 다시 한번 들려보아야겠습니다. 다양한 영상 담고 싶었는데 저희가 전주 한옥마을에서 한 게 별로 없네요. 마지막으로 태조 이성계 어진을 보고 돌아갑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